자, 이 시간은 믿음의 예산안 짜기입니다. 믿음의 예산안 짜기는 어디 유튜브에 들어가도 못 찾아요. 없어요, 이게. 그래서 여러분들 믿음의 예산안 짜기를 제가 잘 설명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이 믿음의 예산안대로만 계획을 세우셔서 하시면은 여러분들 빠른 시간 내에 아마 하나님의 재물을 공급하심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주 여러분 보시게 되면 의무사항 있죠?
네.
자, 첫 번째 믿음의 예산안 짤 때 종목별로 나눠야 되거든요. 1번 의무사항 있죠?
네.
자, 의무사항 1순위가 되죠. 1순위 의무사항은 첫 번째 뭘까요? 11조.
11조.
하나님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11조죠. 자, 11조는 몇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
두 가지. 11조와 11조의 또 다른 11조 두 가지가 있죠.
네.
두 번째 11조의 또 다른 11조는 다른 말로 봉헌물입니다. 근데 그 봉헌물 성경에는 신명기 14장 28절, 신명기 26장 12절에 바로 11조다 말씀하셔서 그래서 11조의 또 다른 11조가 바로 봉헌물에 되겠습니다. 자, 1순위에 해당하는 것이 첫 번째가 뭐예요? 예, 11조. 두 번째가 뭐예요? 빚 갚기. 그 다음에 공과금 내야 되죠. 그 다음에 세금 내야 되죠. 그 다음에 부모님 용돈. 예, 이런 것들이 어디에 포함된다? 의무사항 1순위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2순위 가볼게요. <clears throat> 자, 2순위가 세 번째 뭐라고 하세요? 심고 거둠. 자, 심고 거둠은 우리 배웠죠? 예, 11조의 또 다른 11조가 바로 심고 거둠 봉헌물이죠. 자, 봉헌물 첫 번째는 뭐죠? 가난한 자 섬기기. 예, 두 번째는 뭐죠? 성빈 섬기기. 세 번째는 뭐죠? 교회 건축헌금, 선교센터 등 하나님 명령에 의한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걸 말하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 아니 세 번째 2순위 심고 거둠은 다른 말로 뭐라고 한다? 봉헌물 11조의 또 다른 11조 3.3%를 말씀하시는 거죠.
봉헌물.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는 뭐예요? 필요사항이죠. 여러분들 필요사항은 다 필요하잖아요. 그죠? 첫 번째 뭐가 들어간다? 감사헌금. <clears throat> 두 번째가 뭐가 들어갑니까? 생필품. 그 다음에 교통비, 교육비, 개인 용돈. 그 다음에 6번에다가 써놓으세요. 저축이 들어가야 돼. 저축 6번. 예, 5번 밑에다가 개인 용돈 밑에다가 6번에다가 저축을 써놓으세요. 저축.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요망사항이 몇 순위입니까?
40.
4순위죠. 요망사항은 여러분들이 돌파한 후에 예, 갖고 싶은 거 TV라든지 자동차, 뭐 컴퓨터, 세탁기, 뭐 여행 카메라 이런 것들을 <clears throat> 요망사항으로 둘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잘 보니까 믿음의 예산안. 자, 믿음의 예산안 딱 나왔네. 믿음이 나왔네. 뭐예요? 믿음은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거죠. 그래서 믿으면 예산안을 짤 때는 주님께 기도하면서 짜야 됩니다. 주님, 믿음의 예산안을 제가 짜야 됩니다. 주님, 어떤 것을 넣어야 되고 어떤 품목을 뺄까요? 이렇게 기도를 하면서 짜야 됩니다. 아멘.
아멘.
자, 믿음의 예산안이란 일반적으로 작성하는 가계부가 아니에요. 이거는 하나님과 함께 기도하면서 짜는 게 바로 믿음의 예산안이에요. 아멘. 자, 믿음이 딱 들어간다면 뭐가 들어가야 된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짜라, 하나님 넣고 빼라. 다시 말하면 의무상, 필요상, 심고 거둠, 요망상 있죠.
네.
이 네 가지를 어떤 것을 넣고 어떤 것을 뺄까요? 그것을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나님과 함께 짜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바로 심고 거둠을 더 많이 넣거라, 아니면은 의무사항을 좀 더 넣거라, 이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기도하면서 믿음의 예산안을 작성하는 걸 말합니다. 이해가십니까? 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 월급을 한 달에 한 번씩 받는 분들은 예를 들면 1월 말일 날, 항상 말일 날 짜는 거죠. 뭐 그런 1일부터 말일까지도 집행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월급 받은 걸 가지고 정확히 짜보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 이럴 수가 있죠. 수입이 불규칙하신 분도 계시거든요. 수입이 불규칙하더라도 이 예산안은 믿음으로 짜야 돼요. 왜요? 여러분들이 수입이 없을지라도 한 달 동안 생활해야 할 수 있는 생활비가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예산안 짜는 거예요. 이해가십니까? 월급을 받는 분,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거기에 맞게 짜면 되는 거고, 불규칙적인 수입이 있을지라도 믿음의 예산안 짜놓아야 돼. 그래야만이 이 결과를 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믿음의 예산안 짜기, 예산안 작성 방법. 1번 하나님께 기도하기. 2번 예상소득이 아닌 실제 소득 기준으로 믿음의 예산안을 작성할 것. 다시 한번 믿음의 예산안 작성 방법. 1번 하나님께 기도하기. 2번 예상소득이 아닌 실제 소득 기준으로 믿음의 예산안을 작성할 것. 3번 각 사항에 따른 세부 항목을 설정을 해야 됩니다. 여기 지금 뭐 준 거 있죠? 이걸 설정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수입을 분배해야 됩니다. 어떻게 어떻게 섬길 것인지 믿음의 예산안을 짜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자, 믿음의 예산안, 그럼 짜는 방법을 한번 이제 설명해 드릴게요. 자, 믿음의 예산안 다 첫 번째 믿음의 예산안 뭘로 한다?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함께 짜는 거예요. 그죠? 내 마음대로 짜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예상 소득이 아닌 실제 소득 기준으로 믿음의 예산안을 짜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한 달에 월급을 내가 300만 원 받아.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한번 짜볼게요. 자, 이 믿음의 예산을 짜면은 분명히 내가 이번 달에 예를 들면 <clears throat> 우리 양성은 집사님이 이번 달에 일을 해서 한 달 동안에 버는 수입이 예를 들면 300이에요. 그러면 300을 놓고 짜잖아요. 그러면 월말에 가서 딱 따져보면은 300이 아니라 600, 500 이렇게 돼 있다는 얘기예요. 이거 믿음의 예산을 짜보면 내가 짠 것은 기준은 이만큼을 놓고 짰잖아요. 그럼 월말에 가서 결정을, 월말에 가서 다 두 개를 해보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거, 공급한 걸. 그러면은 금액이 많이 늘어나 있어요. 그러면 이 믿음의 예산을 짜면은 와, 내가 이번 달에 일해서 벌 수 있는 것은 월급이 300인데 하나님이 주신 걸 보게 되면 400, 500이 가 있다는 거예요. 이해 가십니까? <clears throat> 이해가 안 가요? 쉽게 말하면 내가 이번 달에 받을 수 있는 월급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 월급 예를 들면 300이야. 그러면 300을 갖고 이제 지금 짜는 걸 이제 알려드릴게요. 짜봤는데 말일 날 가서 결산을 해보면 300이 아니라 훨씬 많은 돈을 하나님이 재물을 공급하셨다는 걸 알게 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실제 기준은 월급이 300. 우리 이 집사님은 지난달 소득 기준으로 지난달에 남는 이익이 예를 들면 500이다. 그럼 500을 갖고 짜잖아, 이번 달에요. 그러면 월말에 가서 따보면 500을 갖고 짰는데 월말에 가보면 내 하나님이 공급하신 금액을 이 통장을 보면은 500이 아니라 훨씬 많은 돈이 들어와 있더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내가 짠 금액은 500이지만 하나님이 보내시는 공급은 더 늘어난다, 그 뜻이에요, 이게요. 자, 그러면 한번 짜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지금 잘 듣고 또 궁금한 거는 유튜브에 올라가니까. 자, 여러분들 뭘 해야 되냐면, 자, 믿음의 짜기 한번 짜볼게요. 자, 첫 번째 믿음의 예산을 작성할 때, 자, 월 수입이 일정하고 빚이 없는 경우. 먼저 빚이 있는 경우부터 할게요. 빚이 있는 경우. 자, 빚이 있는 경우는 빚이 있는 경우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월급을 한 달에 월 수입이 100만 원으로 짜보겠습니다. 100만 원. 가정을 할게요. 100만 원일 경우에. 자, 그러면 첫 번째가, 자, 칠판에 써놓고, 자, 지금 여러분들이 빚이 있을 경우에, 자, 빚이 있을 경우에 이렇게 짜면 제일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자, <clears throat> 빚이 있는 경우에 월 수입이 100만 원일 경우에를 짠 겁니다. 100만 원. 100만 원을 갖고 짠 겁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100만 원을 짜게 되면 아까 우리가 여기서 의무상, 필요상, 19거듭, 요망상 다 들어가 있잖아. 이것을 이제 일로 갖고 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내가 100만 원일 경우에 <clears throat> 우리가 10의 1조가 몇 프로예요? 10%죠? 그러면 봉헌물을 몇 프로 한 거예요? 15%를 한 거예요. 이해 가십니까? 자, 비율을 어떻게 되냐면은 빚 갚기가 몇 프로 들어갑니까? 50%예요. 월급의 반절은 무조건 빚을 갚아야 돼요.
이해가십니까? 대답 왜 안 하세요? 받은 수익의 50%는 뭐 해야 된다? 양성원 집사님? 빚 갚기 1순위예요. 이해가죠? 이게 50%입니다. 그 다음에 소비 지출해야 되잖아요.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여기는 소비 지출에 뭐가 들어갑니까? 우리 봤잖아요. 필요사항 다 들어가요. 생필품, 교통비, 교육비, 개인 용돈 여기에 다 들어가. 소비에 다 들어간다는 뜻이에요. 그걸 얼마를 갖고 해야 된다? 20에서 30%예요. 여기는 공과금, 애들 교육비, 어린이집 비용 다 여기에 포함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지하철 타고 이동할 때 교통비, 그 다음에 핸드폰비 어디 들어간다? 일로 소비 들어가는 소비. 그 다음에 저축은 무조건 1% 해야 돼. 1%. 몇 프로요? 1%. <clears throat> 이거는 뭐 누구일 때 말하는 거예요? 빚이 있을 경우에. 이제 빚이 없을 때는 전혀 달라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가장 좋은 선택이에요. 이게 우리 학교에서 배운 게. 자, 뭐라고요? <clears throat> 빚이 있을 경우에는 내가 월급이 예를 들면 100만 원일 경우에는 자, 11조가 몇 프로 들어가요? 하나님 것? 10%. 근데 봉헌물이 몇 프로 들어갑니까? 15%가 들어가야 돼요. 왜? 봉헌물은 30, 60배, 100배짜리이기 때문에 심는 것을 집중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십니까? 그 다음에 빚 갚기는 몇 프로 들어가야 된다고요? 무조건 50% 넘겨야 됩니다, 여러분들. 딱 100만 원 받으면 50만 원 빨리 빚 갚기를 빨리 집어넣어야 돼요. 50%를 해야 돼요. 근데 어떤 분은 잘 봐야 돼요. 이 소비 있죠. 이 소비를 여기서 줄일 수가 있어요. 여기서 정말 그래서 여기서 빚 갚기 할 때는 뭘 먹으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고기.
그럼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고기.
고기를 먹을 시간이 없어요. 신명기 12장 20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빚을 다 갚은 후에 고기 내가 실컷 먹을 수 있도록 줄 테니까 따라하더라. 지금은 빚 갚을 때지 고기 먹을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신명기 12장 20절에 나왔잖아요. 자, <clears throat> 이 소비는 여러분들 얼마든지 줄이고 늘릴 수가 있겠죠. 대답 안 하시네.
네.
인정을 하셔야죠. 그죠? 근데 이것은 줄이면 절대로 안 돼요. 기본이 이게 50%가. 이해가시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빨리 재물을 하나님께서 받으려면 뭘 해야 된다? 심고 거둠을 잘해야 돼요. 여기를, 이걸. 이해가시죠? 그리고 10에서 20%, 20에서 30% 갖고 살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진짜 막 진짜 허리띠를 졸려맬 수밖에 없어요. 해보면은요. 그래서 여러분들 10,000원만 생겨도 뭐 해야 된다? 빚 갚기를 하라니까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제가 빚 갚기 위해서 어떻게 했어요? 라면을 먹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그 맛있는 거 사 먹을 동안 뭐 해야 된다? 심어야 되잖아요. 이거. 그죠? 이걸 심어야 되잖아요. 심어야 늘어나니까 내 재물이. 이해가십니까?
네.
여기에 대해서 궁금한 점.
결국은 뭐에다? 소비를 여러분들 줄이는 방법밖에 없어요. 이 줄여갖고 일로 좀 더 가도 상관없어요. 왜? 이 11조는 정해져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봉헌물 11조에 또 다른 11조 봉헌물은 늘릴 수가 있고 줄일 수가 있어요. 내 맘대로 할 수 있어요. 단 왜 3.5%는 정해져 있으니까. 그죠? 근데 아니 3.3%는 정해져 있잖아요. 근데 3.3%하고는 안 되거든요. 더 해야 되거든요. 이해 가십니까? 그래서 제가 어제까지 섬긴 걸 보니까 어디 갔어? 그래서 51.1%를 섬겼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51.1%는 뭐예요? 11조가 10% 빼고 11조에 11조 또 다른 11조가 41%를 드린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 나중에 돌파가 되면 그렇게 돼요. 근데 지금 뭘 우리는 준비를 많이 해야 됩니까? 여기 빚 갚기를 준비해 여기 50% 가야 된다는 거죠. 이거 다 적으셨죠? 이 비율에 맞춰갖고 월급 딱 들으면 급여 받으면 한번 짜보세요. <laughs> 이렇게 되면 여기가 많이 줄어들 거예요. 소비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걸 훈련할 때요. 비싼 옷 살 수가 없어요. 왜? 그 돈을 갖고 이거 빨리 심어야 되잖아요. 가난한 자 섬겨야 되잖아요. 왜? 심어야 주시니까 하나님께서. 그죠? 이해 가십니까? 이걸 여기에 맞춰서 한번 짜보시면 정확해요. 이게 스탠다드로 나와 있거든요. 학교에서 배울 때. 자, 믿음의 예산안 짜기. 빚이 있는 경우를 말씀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대답들 안 하시네. 아멘입니다. 왜? <laughs> 이게 너무 줄죠, 소비가. 그죠? 근데 어쩔 수 없어요. 빚 갚을 때는요. 진짜 여러분들 최선의 일을 해야만 하나님이 공급하십니다. 뭐 저라도 뭐 고기 먹고 싶지 않겠어요, 그때? 그러나 먹을 수가 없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말씀에 순종해야만 하나님이 내가 그렇게 순종하는 모습을 보이면 하나님이 열어요, 빨리. <laughs> 양성훈 집사님?
아니, 봉헌물이 몇 프로라고?
3.3% 배웠잖아요.
아, 잘못 썼구나.
예, 근데 우리 3.3%가 아니라 우리는 15% 이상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왜? 그게 엄청난 거니까.
그러니까 15%로.
예, 한 15%.
많이 심어야 되니까.
그렇죠, 바로 그거예요. 근데 11조는 정해져 있잖아요. 10%는 더 하면 안 돼요. 그죠? 그럼 우리 봉헌물 11조에 또 다른 11조는 내 맘대로 할 수 있잖아요. 3.3% 이상만 내 맘대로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게 좋은 거예요. 더 많이 심어야 더 주시니까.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를 줄여갖고 이걸 줄이면 안 됩니다. 50%는. 이건 큰일 납니다. 항상 빚 갚기는 50% 무조건 잡아야 돼요. 한번 믿음 예산 짜고 한번 해보세요. 어떤 일이 일어나나 여러분. 이걸 짜놓잖아요. 그러면 이제 1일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그러면 월말에 가서 한번 보세요. 얼마를 하나님이 주셨나. 하늘 통장을 보면은 내가 생각한 건 300밖에 안 되는 이상한 데서 재물이 들어와요.
그 계산할 땐 11조를 빼요? 더해요?
뭘 빼요? 어디서 빼요?
그 하늘 통장에 이제 간사님이 11조를 쓰라고 하셨잖아요.
네, 11조 써야죠.
그러면 그 배수 이게 계산해 볼 때 11조도 계산에 들어가요?
예.
아니면 11조는 빼고요?
아, 여기 그 25%예요? 11조 10% 들어가야죠.
아니, 우리가 이제 통장 이제 나중에 이게 우리가 몇 배가 들어왔나 이렇게 막 아, 11조도?
예. 다 포함해야죠. 예, 11조도 포함하고 봉헌물 다 포함해서. 그것도 어차피 다 축복이니까. 그러면 내 금액이 나오죠. 총 11조 플러스 봉헌물 한 것도 다 합치면 거기에 몇 배가 주시는 걸 볼 수가 딱 나와요. 왜? 11조도 내가 차고 넘치게 복을 주신다고 했기 때문에 그것도 100배거든요.
근데 세금은 없잖아요, 진짜.
근데 그게 하나님 거예요, 그거는. 그죠? 근데 우리는 하나님 것을 하나님 명령대로 심으면 되는 거고, 그럼 넘치게 주신다는 거죠. 자,
그게 세전인 거죠?
그럼요. 세전. 세전입니다. 내가 300 받으면 이자가 이것저것 세금 빼면 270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죠? 근데 나는 300 받은 걸로 쳐야 됩니다. 왜? 나를 위해서 국민연금 띄었고 이것저것 의료보험 뛰잖아요. 그죠? 세전으로 드리는 것이 맞습니다. 세전입니다. 아셨죠?
그럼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일할 때 필요한 이제 물건을 살 때가 있거든요.
그럼 빼야죠, 당연히. 그거는 이익이 아니죠.
그리고 이제 이동거리가 계속 차로 이동하다 보니까 기름값이 다른 일반 회사 다닐 때 훨씬 다 빼는 거예요.
네. 예. 아, 그거 다 빼야죠. 기름값도 다 빼야 되는 거예요. 그거는 직장이 아니니까, 사업이니까 기름값 들어가는 거 다 빼야죠.
너무 계속 다니니까.
그리고 남은 그 이익금이 순이익인 거예요.
네. 부가세도 빼고. 부가세 들어오잖아요.
네.
부가세는 세금이니까.
부가세는 세금이면 나중에 돌려받죠.
지금은 더 내는 판이에요.
그래서 내놓으니까 지금은 넣으면 안 돼요. 그죠? 나중에 받았을 때 다시 돈 내면 되니까 하나님 거는. 자, 빚이 있는 경우에 이 비율대로 한번 짜보십시오. 여기에 대한 궁금한 사항.
연금도 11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연금.
국민연금 받는 거.
국민연금?
예.
당연히 내야죠. 아직 안 받잖아, 집사님.
연금 수령.
예?
연금 수령도.
예, 당연히 해야죠. 예. 또 궁금한 거. 예.
여기 아닌데 경조사비는 어디예요?
여기 있잖아요. 저축을 하라는, 그래서 1% 저축을 하는 경조사비. 이 경조사비 1% 제가 어떻게 했냐면 저는 훈련할 때 <clears throat> 많이는 저걸 못 하잖아요. 10,000원씩 빼놨어요. 이게 몇 달 되니까 한 5만 원 쌓이더라고요. 근데 친구 아버님이 돌아가신 거야. 그래갖고 그거 5만 원 부조금 냈어요. 경조사비가 필요합니다. 꼭. 그 다음에 자녀들, 친구들, 누구들 결혼식 있잖아요. 그죠? 이때 뭘로 해야 된다? 저축을 해야 됩니다. 이게 바로 예비비예요. 꼭 생깁니다. 그래서 꼭 1%에서 2%, 1%에서 2% 꼭 저금 해놔야 됩니다. 농에다 이렇게 넣어놓으시면 돼요. 농에다. 책상에다 넣어놓으세요. 그 돈 꼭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집사님도 며칠 전에 큰할머니인가요? 큰어머니 돌아가셨잖아요. 그죠? 그때 뭘 피해요? 이걸로 쓰는 거, 이걸로. 저축으로. 이게,
그러면 그 의무사항 1순위에서 11조 국가비는 60% 정해졌잖아요.
네.
그럼 공과금, 세금, 부모님 용돈은 이것도 3순위 소비.
여기 들어가는 거, 소비로 들어가는 거 다. 그렇죠, 소비. 그러니까 여러분들 말씀드렸잖아요. 고기 먹을 시간이 없다니까요. 돈이 안 나와요, 여러분, 여유가. 그래서 여러분들 내가 고기 드시면 드실 시간이 없다는 얘기가 그 얘기예요.
물가가 얼마나
예?
물가가 진짜 너무 많이 비싸.
그러니까 정말 허리띠를 조여매고 이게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게 좀 늘어나면 이제 이것이 줄어들겠죠. 봉헌물이 줄어들겠죠. 그죠? 5%가 일로 가겠죠. 예, 근데 이걸 좀 더 늘려야 돼요. 이것을 5% 줄이더라도 이것은 늘려야 돼요. 봉헌물요. 왜? 그게 100배짜리거든요. 이게 딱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자율 높은 거를 생각을 하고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저는 이것을 45% 했었어요. 이 45%. 이거는 늘려도 상관없지만 이 빚 갚기는 5% 줄여도 상관없거든요. 왜? 여기가 100배짜리가 더 크기 때문에. 가죠? 이해 가시죠? 근데 이걸 5%는 늘어나고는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나 기본적인 정상 스탠다드는 이 기준을 짜야 된다 이거죠. 이해 가시죠?
네.
크게 좀 대답하세요. 이해를 못 하신 것 같아. 대답을 크게 해야 이해하죠. 진니네 집사님 이해 가시죠? 다 적으셨죠? 궁금한 점 또 얘기해 보세요.
그러면은 쌀 한 포대 팔고 간장 한 병 사다가
예? 뭐라고요?
간장 한 병 사놓고.
예?
쌀 한 포대 사놓고 간장 한 병 사다 놓고
원래 간장 안 들었어요. 누구 모 간사님 얘기 들어보세요.
간장 한 병.
간장 한 병 갖고 밥하고 먹었다잖아요.
재정훈련에서 김미진 간사.
그럼요. 예. 다 그래요.
간장 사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라면만 먹는다니. 그래서 썩은 복숭아를 먹는 거예요. 여러분은 이때 훈련 때 한번 해보세요. 그래야 나중에 여러분들 간증거리가 생겨요.
애들은 혼자면 괜찮은데 애들까지.
예? 바로 애들이 있기 때문에 애들한테 양해를 구해야 돼요. 엄마가 지금 재정 훈련에 들어갔는데 고기 먹을 거 좀 줄일 것이다. 따들아. 조금 주의, 내가 엄마가 훈련할 때까지만 좀 이해를 해주라. 이렇게 자녀들이 있을 때는 양해를 구해야 됩니다. 갑자기 고기 나오다가 고기 안 나오면 엄마 왜 고기 안 줘? 할 말이 없잖아요. 그러나 미리 양해를 구하면 애들이 이해를 다 해요. 왜? 그렇게 여러분들이 어이 진지 집사님! 이렇게 허리띠를 졸려매야 여러분들 빨리 돌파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이 집사님 한 말씀 하셔야죠. 뭐 우리 집사님 얼굴이 그 의지가 강해갖고 난 할 거야 이 모습이 얼굴이요. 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그때 다 갚고 카드 없으셨다고 하셨잖아요.
그 다른 빚이 있어요. 카드가 없다 없을 뿐이지 빚은 있죠. 그죠?
저기요, 선생님.
집이 좀 많죠? 예, 조금 집사님 뭐 사업이니까. 그러나 또 사업을 열어주시면 금방이에요. 예, 집사님 뭐요?
저기요, 이제 대출 갚을 때요.
예.
이렇게 담보대출 있잖아요.
예?
담보대출.
예, 예.
그러면 원금하고 이자하고 같이 나가거든요, 주로. 그럼 그걸 빚 갚기로 보면 되나요?
예, 예. 당연하죠.
아, 그럼 빚 갚기.
예, 빚값이 들어가는 거죠. 예, 예. 이제 그런 경우에는 집값이 어느 정도 올랐으면은 이렇게 정리를 해가지고 다 빚 없는 대로 이사 가는 것도 지혜로워요, 여러분. 네.
<laughs>
예. 예, 그거는 그렇게 믿음 없이 얘기하면 안 돼요. 우리 공경미 집사님이랑 21기 들을 때 한 집사님, 그래서 김 집사님이거든요.
네.
그분이 빌라에 있는데 안 나갔거든요.
네.
훈련받고 나갔어요. 바로 졸업하고 우리 수리하고 며칠 있다 나갔어요. 집 팔렸어요. 그냥 비싼 가격에. 그렇게 입으로 그냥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어떻게 팔려? 이거는 집사님이 할 일이 아니야. 하나님이 하실 일이라니까.
왜 내가 입으로 그렇게 얘기를 해버립니까? 하나님이 다 파실 건데. 근데 의지가 중요해요. 내가 팔겠다고 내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한테 믿음으로 간구를 해야죠.
아멘.
그게 믿음이, 여러분 실컷 믿음으로 배웠는데 그게 팔릴까 이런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제가 얼마 전에 그 적금 여쭤봤잖아요.
예예, 잘하셨어요.
그거 해지하면서 거기에 묶여있던 대출이 있었거든요.
나 갚아야죠.
그러니까 그게 이제 다 제하고 남은 돈이
그렇죠. 얼마 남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빚 하나 탕감 된 거 하나 정리한 거잖아요. 청산.
그쵸, 한 300만 원 돈 이제
그리고 다른 거 갚으면 되고. 그죠? 전화가 왔더라고요. 적금을 들었는데 그 적금을 가지고 또 이자를, 대출 이자를 또 받은 거야. 그 적금으로. 이중 이자가 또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연금을 좀 손실하더라도 해지를 해버리면 나머지 차액을 받고 다른 걸 갚을 수가 있잖아요. 마음이 편해지잖아요. 그죠? 자, 궁금한 거 없으시죠? 대답을 안 하시네. 아직도 궁금한 게 있는가 봐요.
다, 아니 소비 20% 30%에 다들 충격 받으셔가지고 <laughs> 대답이 안 나와.
당 여기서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말씀드렸죠. 이것을 좀 놀리려면 빚 갚기가 일로 올 수 있어요. 45% 내리고 5%가 일로 갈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첫날부터 고기 먹을 수가 없다고 얘기 다 했잖아요. 왜? 이유가 있다는 거죠. 이것 때문에, 이거. 빚 갚기 때문에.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빚이 없는 경우. 여러분 돌파가 된 후에는 어떻게 짜냐면 달라요. 빚이 돌파가 된 후에 빚이 없는 경우는 이제 다릅니다. 완벽하게 달라요. 이제는 여러분들은 이제 기쁨이 찾아오는 시간입니다. <laughs> 기쁨이 찾아오는 겁니다. 빚이 없는 경우.
광경이 잘 공부는 해당사항 아니야. 아, 지금 6개월 뒤에 해당사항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진짜 그러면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내가 여러분들이 할 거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하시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천만 원
아, 이거 왜 주었지?
어디서
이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게 나왔네요. 자, 빚이 없는 경우. 예, 빚이 없는 경우입니다. 이거는요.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빚이 없는 경우. <clears throat> 자, 빚이 없는 경우에는 월 수입이 100만 원일 경우를 따집니다. 월 100만 원일 경우에는 11조 플러스 봉헌물이 몇 프로다? 30%. 그리고 소비가 몇 프로예요? 좋아하시는 여러분들 30, 50%가 소비예요.
아, 많이 한다.
많은 거예요. 그 다음에 저축은 반드시 20% 이상을 하십시오.
저축은 필수입니다, 여러분들. 돌파가 되면은 아셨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자, 11조가 몇 프로예요? 10%. 봉헌물이 그럼 몇 프로예요? 20%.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11조는 10% 정해져 있고 봉헌물 11조에 또 다른 11조는 20%, 합해서 30% 정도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저축은 몇 프로 해야 된다? 반드시 20%. 그 다음에 소비는 몇 프로 한다? 50%. 여러분들 마음이에요. 이게 빚이 없는 경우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작성해서 진행을 하잖아요. 아, 그러면은 넉넉한 삶을 하나님께도 인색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충분히 하늘 통장에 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자를 공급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원만한 성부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단 여기서 51%를 할 때 51%를 해야만이 성부가 되잖아요. 그럴 때는 성부가 되려면 어디로 가야 된다? 이 소비를 좀 줄이고 이것이 20%가 일로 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갖고 제가 51%를 지금 드리는 거예요. 이해가십니까? 그러면 여기 소비가 30%만 하고 이 소비가 20% 일로 가면 여기가 50%가 되는 거죠. 그래서 51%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아니 목사님께서 바로 성부의 삶을 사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해가십니까? 그런데 그렇게 51%를 드려도 하나님이 차고 넘치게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죠, 저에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하나님의 심고 거둠을 공부를 하게 되는 거, 훈련을 하게 되는 겁니다. 왜? 모든 것은 공급은 다 하나님이 하시니까. 아멘? 어때? 이건 좀 넉넉합니까? 반드시 돌파하면 몇 프로를 저축해야 된다? 20%. 뭐 주식을 사놓든 상관없습니다. 재산, 자산이니까 다. 그렇죠? 현금으로 적금을 들어놓는다든지 다 하셔도 돼요. 20%는 반드시 20% 정도는 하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무조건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심고 거둠, 그 다음에 소비 이렇게 짜면 되는 겁니다. 이 소비 속에는 뭐가 들어가요? 다 들어가요. 부모님 용돈, 감사헌금, 그 다음에 쇼핑 다 여기 소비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죠? 아까 우리 품목별 종목 전화했잖아요. 그게 여기로 다 들어가는 거예요. 자, 어때? 믿음의 예산안 짠 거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해 주십시오.
여기 보면 유망사항 있잖아요.
네, 유망사항은 아직 할 수가 없는 거죠. 그건 돌파 후에 <laughs> 하는 거죠.
좌우에.
예, 유망사항 그냥 써놓는 거예요. 네, 지금 그래서 기도 제목으로 적어놓고 나중에 성부가 되면 하나님 주시니까. 예, 유망. 자, 여러분들 믿음의 예산안 다 짜셨죠? 네? 믿음의 예산안 한번 여러분들이 그 급여 받는 날짜가 25일이면 말을 기준으로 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얼마만큼 나의 급여는 200이지만 하나님의 공급하신 금액을 정하면 훨씬 많아져 있어요. 예, 그렇게 해서 믿음의 예산안을 짜시면 여러분들이 상당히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그 원칙을 알게 되십니다. 아멘.
아멘? 이렇게 작아요, 아멘이. 예, 믿음의 예산안. 궁금한 점 없으시죠?
네.
예, 그리고 한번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시면서 믿음의 예산안을 짜 보시면 됩니다. 아셨죠? 예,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공급하시는지, 예, 그걸 정확히 우리가 하늘 통장에 기재하시면서 알게 되신다. 알게 깨닫게 되시게 됩니다. 아멘. 자, 이렇게 해서 믿음의 예산안 짜는 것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